세계에서 인정받는 우리의 기술 어떤 것이 있을까요?
IT 기술 나노 같은 거 그런 거.
IT랑 뭐 전자, 반도체.
국내 연구진이 나노 기술을 이용해서 칼슘의 체내 흡수율을 크게 높였습니다. 특히 골다공증 치료에 좋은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세계 유일 첨단 나노기술로 건강기능식품을 생산하는 기업의 노하우를 만나보자. 서울 마포구에 위치한 한 건강기능식품 홍보관. 사람들이 몰려 무엇인가 열심히 살펴보고 있는데,
여기 보이는 제품들이 세계 유일한 천연 나노기술로 이렇게 만든 제품, 저희들의 제품입니다.
바로 이 제품들이 천연 나노기술로 만들어졌다는 말씀. 전자 반도체 산업을 비롯해 여러 산업 분야에서 응용되고 있는 극미세 가공 과학기술인 나노기술. 그런데 왜 세계 유일한 기술이라고 하는 걸까?
저희가 가지고 있는 세계 유일한 천연 나노기술이라는 것은 어떤 지구상의 대부분의 소재들을 성분의 파괴를 시키지 않고 고스란히 나노파티클로 사이즈별로 조절해서 제조하는 기술이 세계에서 유일하게 저희 회사만 가지고 있는 기술입니다.
물질 고유의 특성이 그대로 보존되는 것이 천연 나노기술의 특징. 여기에 나노 입자이기에 가능한 장점이 또 있다는데,
우리가 멸치를 100마리 먹어도 한 마리도 흡수가 안 되는 게 우리 소장의 흡수관 구조입니다. 이제 소장에서 그 나노 파이프를 통해서 혈관으로 세포로 이동하는 과정에서 먹자마자 바로 이렇게 흡수가 이루어집니다.
실제로 나노입자 칼슘제와 일반 칼슘제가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용해 실험을 해봤는데, 보이시나요? 나노입자 칼슘제는 물에 쉽게 용해되는 반면 일반 칼슘제는 물에 녹지 않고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실제로 미국의 한 브랜드 칼슘제와 나노입자 칼슘제로 임상 실험을 한 결과 나노입자 칼슘제를 복용한 쥐의 골다공증 수치만이 정상으로 돌아왔다고.
나노 입자 이 칼슘이 흡수력이 높으니까 자연히 뼈대에 축적되는 효과도 높아지고 뼈대 건강에 아주.
건강기능식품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요즘 나노입자 칼슘제에 대한 사람들의 호응 또한 뜨거웠는데,
나노 기술을 통한 칼슘을 먹었을 때는 99%를 흡수가 된다 그러니까 그 골다공증이 굉장히 심하게 일어나는데 그걸 갖다가 치료를 된다고 하니까.
그렇다면 실제로 얼마나 효과가 있는 걸까? 꾸준히 나노칼슘제를 복용해온 박지간 씨.
나노 칼슘 나오는데 그걸 먹으면은 점점 괜찮아요. 지금 10년이 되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거동 역시 예전보다 훨씬 편해졌다고.
나노칼슘제 생산이 이루어지는 연구소. 그런데 천연 나노기술이 칼슘제를 위해 개발된 것이 아니다?
제철에서 쇳물을 재련하는 과정에 철 외에 부산물로 슬래그가 대규모로 이렇게 발생되고 있습니다. 입자가 미세하면 미세할수록 부가가치가 높아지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하든 입자를 작게 만들어 보고자.
슬래그 모래를 위해 나노기술을 연구하던 중 골다공증 치료제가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오랜 연구 끝에 효과적인 나노칼슘제 개발에 성공할 수 있었단다.
이게 이제 품질 관리실입니다. 그리고 이제 입출고 관리를 여기서 이제 하게 됩니다.
나노기술은 도대체 어디에 있나요? 혹시 여기?
저희들 세계에서 유일한 천연 건식 나노 분쇄 시설이 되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이제 이 이후로는 공정에서 저희들 노출을 전혀 시키지 않고 있습니다.
기술 보호를 위해 공개 불가? 바로 이 기술로 미국 식품기술박람회에서 기술혁신 대상을 수상, 골다공증 치료를 포함한 4개 부문에서 의약품 등록 인증도 받을 수 있었다고.
그 제품을 개발해 놓고 나서 가짜라고 이렇게 그렇게 해서 사기로
이 기업의 사활이 걸린 소송은 무려 6년간이나 계속되었다는데.
모두 이제 저희가 다 승소를 했고 이 기술이 인정받고 재판 진행하는 과정 중에 실질적인 사업을 펼치지 못했지만 지금은 이제 많이 엄청나게 활발해졌습니다.
큰 시련 끝에 세상에 나온 나노칼슘제. 대한민국 기업이 개발한 이 기술을 세계가 먼저 알아보고 다양한 산업 분야에 적용하기 위해 손을 내밀고 있다고.
천년 나노밸리라는 이런 타이틀을 걸어서 각 분야별로 나노단지를 만들어서 우리나라가 21세기에 경제와 과학을 주도할 수 있는 그런 부강한 나라로 만들어가는 게 저희 회사 꿈입니다.
기술이 곧 경쟁력이 되는 21세기, 기술력을 바탕으로 부강한 대한민국을 만들겠다는 기업의 꿈을 응원합니다.